양천구의회가 이십팔 일부터 팔 일간의 일정으로 임시회에 돌입했습니다. 구의회 교섭단체 운영에 관한 조례안과 지난해 형평성 논란이 일었던 해병 전우회 지원 조례안 심사가 예정돼 있어 처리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양천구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목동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를 촉구하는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의원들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이 양천 주민의 재산권을 침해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은평구가 사업자 등록 폐업 신고와 인허가 영업 폐업 신고를 한 번에 처리하는 폐업 신고 원스톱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폐업하는 자영업자는 은평구청이나 세무서 중 한 곳만 방문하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양천구의회가 교섭단체를 운영하기 위한 조례안 마련에 나섰습니다. 민감한 사안이 있을 때마다 정회를 거듭하던 관행을 깨고 의사 일정을 효율적으로 진행한다는 취지인데요.
네, 양천구의회는 해당 조례안을 비롯해 지난해 형평성 논란이 일었던 해병전우회 조례를 이번 임시회에서 처리할 예정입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지난해 전반기 원구성을 두고 세 달 동안 파행을 거듭했던 양천구의회. 이후 회기 때마다 여야 갈등으로 정회를 반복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집행부 공무원들이 의회 출석을 보이콧하는 등 구대 양천구의 출범 이후 의회 안팎으로 어수선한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이에 양천구의회가 올해 교섭단체 운영을 예고했습니다. 조례를 제정해 교섭단체 구성과 운영 근거를 마련하고 이를 통해 의사일정의 효율성을 높이는 게 목적입니다.
어, 주민의 어떤 그 민감한 현황이나 이런 부분들을 어, 각 당의 대표들이 있다면 좀 더 원활하게 협의가 되고 그 의회 운영에 있어서 상당히 효율성을 높일 수 있.
조례에 따르면 양천구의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은 하나의 교섭단체가 되고 각 교섭단체는 대표 의원과 부대표 의원을 한 명씩 둘 수 있습니다. 양천구에는 이십팔 일부터 팔 일간 임시회를 열고 교섭단체 관련 조례안 등 조례안 열네 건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해병전우회 지원 조례안 등 계류 중인 안건들도 이번 회기에 다시 심의합니다. 지난해 시월 최혜숙 양천구의원은 해병전우회가 지역 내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다는 취지로 해당 조례를 발의했습니다.
하지만 별도 조례를 제정해 친목단체인 해병 전우회를 지원할 경우 다른 단체와의 형평성 문제가 발생한다는 지적이 제기됐고 해당 조례안은 반년 가까이 본회의에 상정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 중 해병 전우회 지원 조례를 제정한 곳은 한 곳도 없습니다. 취재 결과 여야는 이번 회기에 해당 조례안을 통과시키는 데 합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만 상임위원회 심의 과정에서 조례안 내용 일부는 수정될 예정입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
양천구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지난 이십칠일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 촉구 결의문을 발표했습니다. 앞서 서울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목동 아파트 열네 개 단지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양천구 의원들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이 양천구민의 재산권을 침해하고 주택 거래를 위축시키고 있다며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해제와 규제 완화를 촉구했습니다. 은평구가 폐업신고 원스톱 서비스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폐업신고 원스톱 서비스는 사업자 등록 폐업신고와 인허가 영업 폐업신고를 동시에 처리하는 서비스인데요. 대상 업종은 식품위생, 농림축산, 문화체육 등 인허가가 필요한 쉰여섯 개 업종입니다. 통신 판매업, 담배 소매업, 식품 관련업 등이 해당됩니다. 폐업하는 자영업자는 은평구청이나 세무서 중 한 곳에 방문해 통합 폐업 신고서만 작성하면 됩니다.
얼마 전 국내 한 프랜차이즈 치킨 회사가 주요 메뉴 가격을 최대 삼천 원까지 인상한다고 밝혀 서민 경제 걱정이 더 늘었습니다. 배달비가 삼천 원에서 많게는 육천 원까지 오른 마당에 치킨값도 올라 배달 치킨 한 마리에 삼만 원 가까이 지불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인데요. 치킨 회사 측에선 원자재 가격이 크게 오르고 가맹점 수익 구조가 수년간 악화돼 불가피한 가격 조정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언론에선 치킨 가격 인상이 동종업계와 다른 프랜차이즈 외식업계로 확산될 가능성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고금리 대출이자와 전기와 가스비, 대중교통비 인상으로 가계경제가 힘든데 외식비와 가공식품 업체들의 가격 인상까지 잇따라 민생경제는 고통으로 멍들어가고 있습니다. 민생경제와 물가 안정이 무엇보다 시급한 상황입니다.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은평구가 주민들을 위한 마음 건강 돌보기에 나섰습니다. 삼월부터 오월까지가 극단적 선택이 많이 발생하는 시기이기 때문인데요. 원인은 무엇인지 들어보겠습니다.
네, 심리학 전문가 조명국 강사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강사님, 먼저 만물이 소생한다는 봄인데 이 봄철 유독 우울감이 증가하고 또 극단적 선택까지 하는 경우가 많아진다고 하던데요. 이유가 무엇일까요?
봄철에는 우울감도 증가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들이 증가를 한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삼월에서 오월에는 연중 극단 선택을 하는 사람이 가장 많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서 십팔 년간의 이제 통계를 살펴보면 한 해 자살자 열 명 가운데 세 명꼴은 봄철에 집중되었다고 합니다. 원인들을 좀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봄철에는 날씨와 기온이 변하고 일조량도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은 햇볕이 정신건강에 좋지 않냐 이렇게 알고 계신데요. 사실은 일조량이 이렇게 급격하게 변하면서 모순적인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이 전문가들에 따르면 빛이 뇌를 자극하는 효과가 있어서 빛을 쬐는 사람의 에너지가 올라가긴 하지만 이 개인에 따라서 너무 심하게 올라가거나 오히려 불안정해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즉 그래서 이제 일조량이 변화하면 호르몬의 불균형이 초래가 돼서 감정의 기복이 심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가을과 겨울에는 일조량이 적어서 우울하고 또 무기력해지기는 하지만 충동성이 줄어들어서 극단 선택이 적다고 합니다. 또 이제 봄이라는 계절이 주는 생기와 활력이 상대적으로 상대적인 박탈감을 키울 수가 있어서 우울감이 더 심해진다고 분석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은 뭐 가족과 친구, 애인과 함께 나들이도 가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데 자기는 혼자라거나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생각을 한다면 상대적으로 박탈감이 더 커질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 평소에 개인이 이런 우울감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방법들에는 뭐가 있을까요?
뭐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는 이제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이 이 추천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다 보면 기분도 개선되고 우울증 증상을 줄이는데 수많은 연구들이 이제 운동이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가벼운 달리기나 숨이 찰 정도의 걷기가 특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명상이나 심호흡 운동과 같은 이제 활동을 하는 것도 우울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을 거고요. 또 이제 봄이 됐으니까 새로운 것들 많이 시작하면서 너무 높은 목표를 세우기보다는 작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세워서 어, 진행하는 것도 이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더 큰 동기부여를 부여하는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봄에 어, 친구나 가족, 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대면에서 이야기하는 시간들을 좀 늘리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고립감이 줄어들면서 우울증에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끝으로 어, 우울증이 봄에 찾아왔다고 해서 이게 계절적인 요인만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우울증이 이제 조금이라도 우울한 느낌이 들게 되면은 이제 정신과나 상담소에 가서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진단이라도 받아본다면 어, 지금의 상태를 이해하고 더 나은 이제 조치를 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은평구가 봄철을 맞아 마음 건강을 검진한다고 들었습니다. 주민들의 건강한 마음을 위해 지자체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고민이나 정책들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뭐 은평구가 진행했듯이 마음건강 검진의 횟수를 늘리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도 이제 신체 검사 같은 걸 하면서 정신건강에 대한 검사도 간략하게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 이때 너무 자기보고식으로 검진을 하는 경우들이 좀 있었는데 짧더라도 이제 주민들이 이야기를 좀 나눠서 진단을 조금이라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 같고요. 또 그 외에도 이제 구 차원에서 지원해주는 상담 서비스를 늘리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어, 주나 혹은 분기별로 심리나 정신의학에 관한 교육들을 늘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엇보다도 이제 사람들에게, 어, 자신의 심리를 보호하고 정신건강을 챙기는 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많은 교육과 홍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신체 활동을 늘릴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고민을 좀 해봐야 됩니다. 결국 이제 몸과 마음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뭐 공원에서 진행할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이나 혹은 이 복지관에서 신체 활동이 포함된 레크레이션 등이 이루어진다면 이 정신 건강, 뭐 신체 건강 다 개선을 하면서 우울증이나 불안 증상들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신 건강이 특히 우울증 같은 경우가 사회적 고립과 함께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고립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지역사회 행사를 이제 기획을 하고, 또 혼자 사는 주민분들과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 연결하고, 또 주민분들이 서로 연결될 수 있는 안전한 공간, 뭐 커뮤니티 등을 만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서로가 자주 좀 빈번하게 연결될 수 있는 방안들을 떠올리는 것이 지자체에서 할 수 있는 좋은 일인 것 같아요.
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조명국 심리학 강사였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이 말을 증명해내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네, 특히 운동으로 인생 이막을 활기차게 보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지훈 기자가 만나고 왔습니다.
젊은 사람도 하기 힘든 턱걸이를 가뿐히 해냅니다. 완벽한 역삼각형 몸매. 어린아이 얼굴만한 이두박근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올해 나이 예순두 살, 시니어 몸짱 조우순 씨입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 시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cardio 유산소 운동을 한 시간 하고, 그러니까 두 시간 합니다. 반드시 유산소하고 이제 근력 운동 같이 하고 주 육 회 합니다.
주 육 회요?
네, 월화수 목금토 삼분할 해가지고.
네.
재작년 고양시장배 보디빌딩 대회에서 그랑프리를 차지한 이후 작년 두 개 보디빌딩 대회에서 모두 우승했습니다. 조우순 씨는 근력 운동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이제 오십이 넘어가면은 근력 운동을 반드시 해야 되고요. 이건 뭐 필수입니다. 선택이 아니고. 왜냐하면 이제 근 감소가 사십 대 이후부터 급격히 진행되기 때문에 그 대신 이야기했던 대로 절대 무리하면 안 됩니다. 운동은 무리하는 순간 오래 못해요.
전신이 바닥과 수평을 이뤘습니다. 척추와 코어 힘으로 상체를 뒤로 젖힙니다. 근력이 없다면 하기 힘든 동작들. 흐트러짐 하나 없이 완벽한 동작을 선보입니다.
대퇴직근과 뭐 햄스트링, 복근, 아니, 코어 근육 그렇게. 근데 여기 복사근, 복사근과 함께 여기 견갑골.
필라테스에 입문한 지 십 년, 오십 대 이진희 씨는 중년 맞춤 운동으로 필라테스를 권합니다.
호흡을 기반으로 해서 음, 근육을 늘려내는 형식으로 강화시켜주는 운동 방법이 많아요. 안전하고 그리고 이게 어, 운동이 끝난 후에 몸에서 대사가 일어나는데 이렇게 필라테스에서 쓰는 운동 방법, 이렇게 기, 늘려대면서 버텨내는 그런 운동 방법이 어, 대사율을 높여줘요. 더, 더 높은 대사를 가져오거든요.
운동으로 인생 이 막을 연 액티브 시니어. 특집 헬로 이슈토크는 조우순 헬스 트레이너와 이진희 필라테스 지도자를 초대해 시니어 맞춤 운동법을 소개합니다. 헬로tv뉴스 이지훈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태원 참사 유가족 협의회가 참사의 진상규명을 위한 독립적 진상조사기구 설치를 위해 전국 순회에 나섰습니다. 유가족협의회는 진실버스를 타고 서울을 출발해 열흘간 광주와 부산, 제주 등 열세 개의 도시를 돌며 독립적 진상조사기구 설치를 위한 특별법 제정을 위해 국민동의청원 참여를 호소할 예정입니다. 출발에 앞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이정민 유가족협의회 부대표는 서울시청 분향소에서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소용이 없었다며 전 국민에게 억울함을 알리고 독립조사기구 설치를 위해 전국 순회에 나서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간절한 호소를 외치기 위해서 십 일 동안 순방을 합니다. 전국에 계신 국민들에게 저희 억울함을 호소를 하고 알리고 왜 특별법을 만들어야 되고 왜 조사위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